자, 화성밸브는 현재 매수 영역이네요. 자, 직전에 거래량 나온 캔들로 단기적인 매물 소화 이후 조정이 나오는 상황인데 손절가가 오천오백구십 원 정도로 짧은 만큼 현재가부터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금일 바로 안 가더라도 종가상 오천팔백이십 원 정도 위로만 안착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의 탄력이 강해질 수 있고 기술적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. 어, 손절가가 폭이 한 칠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매수 영역 내에서 평단 관리에 신경 쓴다는 관점으로 어, 모아가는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으로 보이니까 참고하시면서 종목 갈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뉴로메카는 자주 분석해드린 종목이죠. 이때 돌파 타점 만 오천 원을 몸통으로 잡아주고 나면 기술적 눌림 타점 이만 원 가격에서는 저항받을 수 있기에 물량 줄이는 가격과 동시에 마찬가지로 잡아주면은 또다시 기술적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린 종목인데 지나고 보니까 정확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죠. 일단 현재 상황은 최근 급등 추세는 무너진 상황이고 고점이 둔화되면서 단기 삼각수렴을 띄고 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즉 중요한 가격 라인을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저점은 그대로고 고점만 낮아지는 상황인데 여기선 방향성을 어디로 잡을지 모르기 때문에 신규 진입을 보고 계신다면 수렴의 돌파가 나오는 캔들을 보고 접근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일단 상장 물량을 소화한 만큼 상방으로 잡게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의 탄력이 강해질 수 있는데 하방으로 잡게 된다면 가격 기간 조정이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이탈되면 만 팔천칠백 원 단기 지지 구간까지 열어둬야 하니까 이만 원을 보유선으로 보시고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스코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은 최근 거래량 동반된 캔들로 매물의 돌파가 나온 모습이네요. 돌파 파동에 대한 조정을 강하게 가지고 가다가 근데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위치한 만큼 가격적인 메리트로 비중의 일부는 접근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집니다. 돌파 캔들의 기준봉 시가 영역을 손절 잡으셔도 되는데 저점 추세 이탈 시에 탄력이 둔화될 수 있기 때문에 추세 라인을 손절 잡고 이탈 전까지 현재가부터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매도 구간은 일 차적으로 단기 매물을 쌓고 내려왔기에 만 팔천, 만 육백 원 정도 라인에서 일부 물량 줄이는 가격으로 체크하시고, 이 자리를 몸통으로 잡기 전까지는 주가가 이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따르는 만큼 단기 박스 흐름이 이어질 수 있으니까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가격도 몸통으로 잡아주고 난다면 다음 목표값은 이만 천삼백 원 구간으로 보이니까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레이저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도 현재 손절가 짧은 매수 타점이에요. 최근 거래량 동반된 파동으로 이 작은 매물에 돌파가 나왔고 큰 박스의 상단부에서 저항을 받은 모습입니다. 현재 파동에 대한 조정 상황에서 금일 변곡의 흐름이 잡히며 단기적으로 브레이크 걸어주는 흐름을 보이는 만큼 팔천오백오십 원 가격을 손절 잡고 이탈 전까지 매수 영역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손절폭은 짧지만 위로는 십 퍼센트 이상 열려있기에 손절가보다 먹을 자리가 많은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, 이탈 시에는 칠천삼백팔십 원 가격까지 열어둬야 하기 때문에 애초에 열어두고 볼 게 아니라면은 현재 짧은 관점으로 한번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리고 추후 이 가격을 잡아주고 나면 기술적인 눌림 타점이 나올 수 있고 만 이천 원까지 열려 있으니 상승 탄력이 강해질 수 있다는 점까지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SBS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종목의 추세를 먼저 보면, 자, 현재 하락 박스의 과정이 진행 중인 상황이네요. 자, 다만 최근 거래량 동반된 파동으로 추세 돌파하려는 시도를 보이는 만큼 매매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.
일단 추세는 돌파하지 못했지만 단기 매물 구간 돌파는 나오면서 현재 기술적 눌림 타점에 주가가 위치한 모습이기 때문에 비중의 일부는 접근할 수 있는 영역으로 보여지고, 단기적인 흐름은 낙관적이지만 큰 추세가 하방을 그리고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이탈될 수 있는 영역까지 열어두고 분할로 접근해야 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따라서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고 어, 추후 추세를 명확하게 잡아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파동이 달라지면서 상승의 탄력이 강해질 수 있으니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다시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엔바이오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은 최근 매물 돌파 나오는 파동 이후 조정 과정이 진행 중인 상황이네요. 그리고 좀 더 큰 추세를 보면 상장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현재 우상향의 이 박스 흐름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. 현재 박스 하단부에 주가가 위치한 만큼 가격적인 메리트가 따를 수 있는 자리고, 단기 조정 흐름 내에서 변곡의 흐름이 잡히고 있기에 육천육백칠십 원 정도 짧은 손절 잡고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금일 종가까지 확실하게 변곡의 캔들이 만들어지는지 확인하고 접근하는 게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내용 참고하시면 되고, 변곡의 캔들, 즉 단기 손절가 이탈 시에는 기준봉의 시가 구간까지 열어둬야 하기 때문에 이격에 따른 비중 조절에 포커스 둔다는 관점으로 종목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